안녕하세요. 태청궁입니다. 내가 먼저 남에게 친절을 베푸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사십팔 년생, 단념하기는 이르니 반전을 기대하자. 육십 년생, 편하지 않는 수고에 기운만 빠져간다. 칠십이 년생, 비워야 채워지니 욕심을 잘라내자. 팔십사 년생, 믿고 있던 것이 발등을 찍어낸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사십구 년생, 반가운 도움으로 위기에서 넘어간다. 육십일 년생, 절망이 아닌 희망의 기운을 다시 하자. 칠십삼 년생, 부족함이 없으니 기회를 살려보자. 팔십오 년생, 끊임없는 준비로 내일을 살찌우자. 범띠 가겠습니다. 오십 년생, 초라한 지갑에도 양반이 되어보자. 육십이 년생, 새로운 식구가 반가움을 더해준다. 칠십사 년생, 부족한 부분의 포장을 숨겨보자. 팔십육 년생, 남아있는 미련을 깔끔하게 잘라내자. 토끼띠 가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생각하지 않는 단순함이 필요하다. 육십삼 년생, 초라하지 않는 끈기를 가져보자. 칠십오 년생, 믿음대로 가니 배포를 크게 하자. 팔십칠 년생, 보고 배우는 것에 열정을 더해보자. 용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이 년생, 보기 힘든 구경에 눈이 호사한다. 육십사 년생, 고마움을 갚아주는 대접에 나서보자. 칠십육 년생, 말하지 않아도 마음을 읽어주자. 팔십팔 년생, 힘든 시간 이겨낸 웃음을 볼 수 있다. 뱀띠 가겠습니다. 오십삼 년생, 언제나 기다렸던 기회를 잡아낸다. 육십오 년생, 화려했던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 칠십칠 년생, 비교나 경쟁에 자존심을 지킬 수 있다. 팔십구 년생, 천생연분의 인연과 사랑꽃이 피워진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오십사 년생, 더 많은 욕심과 관심을 가져보자. 육십육 년생, 가슴 설레던 추억을 만날 수 있다. 칠십팔 년생, 준비했던 시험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다. 구십 년생, 오르지 않던 인기의 반전을 볼 수 있다.
양띠 가겠습니다. 오십오 년생 모르는 척 무관심으로 책임을 피해가자. 육십칠 년생 쓸쓸하고 외롭던 가난이 물러선다. 칠십구 년생 어깨가 넓어지는 자랑이 생겨난다. 구십일 년생 이쪽 저쪽이 아닌 뿌리를 내려보자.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오십육 년생 정겨운 이웃사촌 도움을 받아낸다. 육십팔 년생 미운정 고운정 어깨동무해보자. 팔십 년생 약이 되는 실수를 경험에 담아두자. 구십이 년생 인정받지 못하니 입을 무겁게 하자. 닭띠 가겠습니다. 오십칠 년생 특별한 자부심을 비싼 값을 불러보자. 육십구 년생 얻을 게 없는 고생은 피해야 한다. 팔십일 년생 꿈꾸던 목표가 눈앞에 펼쳐진다. 구십삼 년생 작은 차이의 승부로 박수를 받아낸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오십팔 년생 응원이 아닌 쓴소리를 해야 한다. 칠십 년생 걱정 없는 여유의 평화가 다시 온다. 팔십이 년생 기대만큼 안간히 숨기고 아껴내자. 구십사 년생 이제나 저제나 기다린 손님이 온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오십구 년생 지키고 싶은 것의 비밀을 가져보자. 칠십일 년생 서려움은 잠시 눈치를 이겨내자. 팔십삼 년생 깔끔하고 정확한 마무리를 해보자. 구십오 년생 미안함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